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순서는요. 예, 이재명 죽이기 검찰 작전 변경. 대장동은 안 되겠고 이거 간첩단으로 엮어야 되겠다. 자, 이게 지금 검찰의 작전 변경이라고 합니다. 말씀드렸듯이 대장동 가지고는 이제 더 이상 힘들 것 같아요. 나오라는 이재명은 안 나오고 다른 판사, 검사, 기자들이 줄줄줄줄줄줄 나와. 안 되겠다. 딴 거 가자. 라고 해서 지금 검찰이 고심하고 있는 거는 바로 간첩단입니다. 자, 간첩단과 관련해서 제가 이미 말씀을 좀 많이 드렸었죠. 자, 자, 이명희님 후원 감사드리고요. 네. 자, 많은 분들이 좀, 예, 임건혜님. <laughs> 아, 손애자님, 만배야, 나도 줘. 안 잃을게. <laughs> 제이제이리님, 술 마실 줄 알아야 고시지. <laughs> 아니, 술이야 마시죠. 마시는데 안 좋아한다고요. <laughs> 그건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예, 스프링 케이씨님, 만백의 외상술이나 얻어먹는 양아치보다 현명한 거다 라면서 후회하지 마시라고 했네요. <laughs> 네, 감사드립니다. 최은순이 한 말이 있지요. 돈 싫어하는 판사 있냐? 그럼요. 오죽했으면 최은순은 그랬을까요? 돈 싫어하는 판사 있냐? 참 대단한 얘기죠. 꿀고구마님, 대장동도 특검. 라이트님, 배임으로 엮는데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부터 시작을, 자, 준비한 얘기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검찰이 대, 이재명을 간첩단으로 엮는다. 이건 또 무슨 뜬금없는 소리냐? 예. 자, 지금 간첩단 관련해서 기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조중동을 비롯해서 문화일보라든지 뭐 하여튼 뭐 여러 군데서 막 간첩단 기사가 쏟아지고 있어요. 나라 넘어갈 뻔했답니다. <laughs> 동아일보 기사죠.
자, 문재인 정부는 왜 간첩단 기사 내사버리다 중단했을까? 자, 국회까지 손뻗은 북한 지령 간첩단 전직 의원이 보좌관 난수표 보고. 자, 이거는 몇 년 전에도 이미 한번 나왔던 그 뻔한, 정말 뻔한 <clears throat> 어, 수다, 수법인데 그 수법이 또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조중동에서 간첩단 기사 쏟아내고 있습니다. 나라 넘어갈 뻔했대요. <laughs> 문재인 정부에서 간첩단 사건 조사를 하다가 중단을 했대요. 참. 야. <coughs> 자, 심지어 국회까지 간첩이 <coughs> 들어왔답니다. 자, 이 기사들만 보면은 나라가 간첩 때문에 망하기 직전이었고 문재인 정부 때문이고 야당 때문이다 라는 기사가 지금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그죠? <coughs> 즉, 안보 무능으로 낙인 찍힌 윤석열 정부가 안보 무능 프레임을 문재인 정부에게 싹 뒤집어 씌우려고 작전을 하고 있는 거다 라고 보셔도 과언 아닙니다. 솔직히 윤석열이 뭘 했다 그래. 응? <coughs> 자, 그런데 이렇게까지 기사를 쏟아내는 이유는, 자, <coughs> 네, 아우, 이걸로 뭔가 뭔가 만들어내겠다는 것이 검찰과 조중동의 속내이기 때문이죠. <coughs> 자, 다음 기사들 볼게요. 조선일보 보도를 보면요. 민노총과 시민단체를 앞세워서 투쟁하라 라는 북한의 지령이 있었고, 그 북한의 지령을 받은 제주 간첩단이 이번에 적발이 됐다 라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단독을 달았어요. 자, 단독 역시 단독이네요. 간첩단 베트남에서도 북한 공작원에게 공작금 받아 창원이 거점, 제주, 창원, 야, <clears throat> 자꾸 나온다, 그죠? 그러면서 뭐라고 했다? 예. 조직 이름이 히읗, 히읗, 히읗이래. 이 뭐야? 히, 흐그흐야? 흐그흐? 뭐 이런 조직이 다 있어? 조직 이름도 참 희한한 게 있네. 흐그흐. 뭐야 이거? 자, 베트남과 캄보디아에서 회합을 했고 지하 조직을 여기서 결성했고 공작금도 받았대. 자, 근데 이 조직이 뭐로 연결돼 있다? 민노총과 시민단체, 국회, 문재인 정부로 연결돼 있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자, 다음 기사 또 볼게요. 자, 얼마 전에 보도된 거죠. 대대적인 국가보안법 수사, 그러면서 북한 지령받아 국내 활동을 했다라는 기사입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자, 부산, 제주 등 진보단체를 압수수색을 했는데 그게 바로 뭐더라? 민주, 민중자주통일전위더라. 민중자주통일전위. 자, 그런데 이 민중자주통일전위라는 데서 친일 적폐청산, 검찰개혁을 했는데, 검찰개혁 활동을 했는데 이게 다 북한의 지령이더라. 참. 아이고. 자, 이런 기사도 있었습니다. 반보수 투쟁, 북한 지령받고 사법 적폐청산, 검찰개혁 활동. 자, 지난해 팔월 진보단체를 대대적으로 검거할 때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북한의 지령을 받아서 검찰개혁 운동을 했다고 얘기인 거죠. 그랬으면 장용진, 예, 간첩이야. 아니, 아니, 간첩. <laughs> 참, 웃겨 죽겠다, 그죠? <clears throat> 그런데 지금 이 같은 얘기는요, 전부 다 어디서 나온 얘기다? 실은 극우 사이트에서 이미 꽤 오래 전부터 돌아다니던 얘기입니다. 예. 실제로 극우 사이트 썸네일이에요. <clears throat> 검수완박은 북한의 지령이다. 북한 지령 내용을 보니까 검찰개혁을 통과시켜라, 통과시켜라 라는 식으로 했다더라. 바로 이런 극우 사이트의 주장과 검찰의 지금 수사 방향은 똑같이 그냥 하나로 딱 일치해버립니다. 마치 일베가 떠들면 검찰이 그대로 받는다라는 속설을 이번에도 그대로 입증한 겁니다. 재밌는 거는요, 보통 간첩 사건은 국정원이 사실상 다 <clears throat> 수사를 끝내고 검찰한테 갖고 가요. 그러면 검찰이 그걸 받아서 그냥 기소만 했어, 지금까지는. 국정원이 다 하고 검찰은 기소만 했어. 근데 이번 사건은 뭐다? 검찰이 다 쥐고 흔들어요. 검찰이 다 <clears throat> 수사해와 압수수색해, 얘 잡아와 하나하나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검찰이 진행하고 있는 사건인 거죠. 그런데 이 검찰이 진행하고 있는 이 간첩단 수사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다? 쌍방울로 가고 있어요. 쌍방울 그룹이 아태협, 아시아태평양 평화협의회라는 것들을 통, 그것을 통해 가지고 남북 경제협력 행사를 했는데 그 남북 경제협력 행사가 다 뭐라고? 대북 송금이다.
그러면서 이 대북 송금에 관여한 데는 경기도, 강원도, 그 다음에 이해찬 전 민주당 대표 이런 사람들이 끼어 있다라고 검찰이 지금 만들어 가고 있고 일부 보도도 나왔습니다. 자, 지금 현재 검찰이 끄리고 있는 그림, 여기에 보면은 대북 송금에 실무는 쌍방울이 했고 연결고리, 매개고리는 아태협이 했고 그 배후는 문재인 정부고 지자체, 문재인 정부의 그 민주당, 그 지, 민주당이 장악한 지자체장들이 앞장섰다. 요런 식으로 딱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이대로 완성이 되면은 민주당을 통째로 날릴 겁니다. 그리고 경기도, 강원도 등, 예, 그동안 민주당에서 그 사실상 운, <clears throat> 오랫동안 장악해왔던 지방자치단체들에 대해서 대대적인 압수수색이라든지 그 강원도지사, 우리 최문순 지사 같은 분들 바로 공격 들어올 겁니다. 무엇보다도 당시 경기도지사였던 이재명 의원에 대해서도 공격이 들어갈 겁니다. 아니, 이재명을 공격하기 위해서, 이재명을 죽이기 위해서 이 사건을 간첩단 사건으로, 대북 송금, 남북 경협을 대북 송금으로, 대북 송금을 간첩단으로 이어가고 있다고 보시는 게 정확합니다. 검찰이 그리는 그림은 그거죠. 공교롭게 어제 이재명 대표가 검찰에 출석한 어제 그 태평양 도망갔던 태평양 회장이라는 사람이 태국에서 잡혔대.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이 십 일 태국 현지에서 검거됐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한 변호사비 대납 의혹이 불거진 이후 해외로 도피한 김 회장이 공교롭게도 이 대표가 검찰 조사를 받는 날 체포된 것이다. 공교롭게도. 자, 그런데 이 김성태가 어디로 이어진다? 김 전 회장은 이천십구 년 오월 북한 민족경제협력협의회 관계자와 중국에서 만나 북한 자원협력 관련 사업권을 떼내고 그 대가로 북한에 돈을 줬다. 아니, 사업권을 따냈으면 그게 계약금 같은 거 주는 거 맞는 거 아니에요? 이거를 불법 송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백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은 <clears throat> 약 삼십억 원 정도 된다고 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여기를 뭘로 엮는다? 대북 송금을 경기도랑 엮는답니다.
이, 북한의 통일전선부, 통일전선 책략실장 등 북측 인사를 만났답니다. 그래서 북한한테 돈을 줬다는 거야. 아니, 북한하고 사업하겠다. 야, 우리 사업합시다. 어, 저한테 사업권을 주세요. 사업권 줬으면, 그래, 너 사업권 줬네. 그럼 뭘 해야 돼? 아, 당연히 돈 주는 거지. 그죠? 그런데 여기에 이화영 전 경기도 부지사를 집어넣으면서, 예, 스마트팜 지원비 오십억 원을 달라고 했던 것 같아. 이게 대북 송금을 했다는 거야. 즉 뭐다? 경기도가 줘야 되는 돈을, 예, 김성태 이 쌍방울 회장이 대신 줬다 이거예요. 그래서 총 육백사십만 달러, 한화 기준 칠십이억 원을 밀, 북한으로 밀반출해서, 아, 아, 미, 북한으로 밀반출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쌍방울과 이 대표의 커넥션 의혹까지 들여다볼 것이래. 자, 이거는 뭐다? 예. 간첩단, 대북송금, 쌍방울, 이재명 이렇게 한 세트로 묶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큐에 보내버리겠다는 거예요. 아, 정말 대단한 거 아닙니까, 얘네들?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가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런 아이디어가 지금 사실상 착착착착 진행 중입니다. 제가 이 얘기를 여러 번 계속 반복해서 드리고 있죠. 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자꾸 어, 성남에프씨라든지 검찰이 지금 당장 이재명 의원을 괴롭히는 거에 집중하고 있는데, 검찰은 이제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어요. 대장동 버리고, 예, 그 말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데, 쌍방울이 <clears throat> 이재명 의원한테 쌍, 그 변호사비를 대납했다라고 딱 해놓고 그 이유는 뭐다? 어, 대북 송금 때문이다. 대북 송금은 결국에 문재인 정권이다. 그래서 간첩도 안 잡았다. 라는 식으로 해서 한 세트로 묶이는 거예요. 그래서 민주당까지 통째로 날리겠다는 게 지금 검찰의 속셈입니다. 우리 진짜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자, 백광현인가 하는 놈이 그런 이상한 글을 썼더라고. 예. <clears throat> 이재명 때문에 대선에 져서 대, 도대체 이재명 같은 놈을 용, 용서할 수 없다라고 했다는데, 야, 이 나쁜 새끼야. 대선은 니 때문에 졌다, 이 새끼야. 자, 에, 슈퍼챗 보내주신 분 소개해드릴게요. 새롬님, 아, 성남 집회 때 멋지셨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통통통 개보리님, 네, 소정님, 그리고 흰둥이님, 네, 후원 감사합니다. 예, 통통통 개보리님 두 번씩이나 보내주셨네요. 예.
자, <clears throat> 예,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검찰이 간첩단을 조작해서 민주당, 문재인 대통령, 이재명 의원을 통째로 날리려고 하고 있고 민주진보 세력을 통째로 죽이려고 하고 있다. 세트로 한 큐에 죽이려고 죽이려고 하고 있다. 자, 우리 그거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다음 얘기는 좀 보기